안녕, 나는 네모주니야. 오늘은 초대형 종이학을 접어볼게. 한번 시작해볼게. 먼저 난 갈색이 나오게 접을 테니까 갈색이 뒤로 가도록 놔. 그 다음 네모 반 접기를 해. 종이가 사십오 센티미터여서 잘 안 맞을 수도 있어. 또 돌리고 네모 접기 또 한 번. 그 다음 피지 말고 세모 접기 한 번 더. 또 한 번. 그 다음 이쪽으로 요, 요 구멍 있지? 요 구멍 사이를 벌려서 이렇게 사각주머니를 만들어줘. 사각주머니 되었지? 그 다음 여기 벌려나는 쪽이 이쪽으로 오도록 하고 이렇게 중앙선에 맞춰서 세모접기 한번 해. 그 다음, 그 다음 여기 선에 따라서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고 반드시 아주 세게 피고 또 열고 그리고 학접기 기본을 해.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쪽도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좀 길어졌지? 이제 가자. 아까랑 똑같이 해. 알겠지? 그 다음에는 피고 눌러 접고. 원래, 원래 이만큼 길지? 여기도 똑같이 짝짝이로 해주면 돼. 그 다음 여기도 똑같이. 이렇게 접으면 이 뾰족한 부분이 나올 거야. 여기 가운데 선 있지? 이 가운데 선 따라서 반틈 접어줘. 튼튼튼 여기도 접어줘. 그 다음 여기를 펴줘. 여기도 둘 다 펴줘. 다 펴줘. 그 다음 여기 마지막 얼굴. 뭐, 여기를 어려워할 수도 있어.
이쪽으로 접어. 그런데 그 다음, 에? 뭐지? 이거 뭐지? 에? 아, 아, 에? 잠깐. 미안. 그러니까 잠깐만. 이거 맞다. 이렇게 딱, 딱 펼쳐줘. 자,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종이접기를 만나볼게. 안녕.